저는 인문대학교 대학원의 현장진이라고 합니다. 우선 사장님 대학생 질문을 그럼 앞으로 프로그램 내용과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너무 궁금하고요.
2050 이런 말을 썼습니다. 지금 20대들이 원하는 2050년의 광주는 어떤 모습일까? 그래서 시청 1층 그 시민홀을 이렇게 시민들께 돌려주는 일이랄지 또는 도시계획의 시민 참여 일이랄지 이런 데까지도 저는 전문가, 기성세대만이 아니라 젊은 세대들이 들어가서 자기들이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자꾸 위원회 가서 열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 기회와 이 시스템과 이 공간을 오늘의 이런 토론으로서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결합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모델들을 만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저는 공직자들을 믿고 못 믿고 그런 차원이 아니라 이 일들을 해보지 않으셨습니다. 공직자들이 이 일을 해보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미 공직자들 제가 청을 한 것은 마음을 열어주시오. 열어줘서 청년들과 만나주시오. 그래서 문제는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예산적 뒷받침을 지금 저희가 이제 내년 예산을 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허브센터 하는 데서 뭐가 든다. 이런저런 중요한 프로그램들이 뭐뭐가 필요할 것 같다. 그래서 일단 예산적 뒷받침만 항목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 인턴십 프로그램이 당분간 거기를 거쳐가는 브릿지 프로그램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뭐 취업되기 전까지 잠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정말 광주에서 태어나서 광주에서 학교 다니고 광주에서 훈련된 사람들은 다르더라 하는 광주만의 유니크한 그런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정말 큰 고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청년이 살고 싶은 광주가 아니라 청년이 떠나버리면 광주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그 위기의식을 청년들만 바라볼 게 아니라 청년들에게만 줄 게 아니라 시청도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사회도 기업도 노조도 그 생각으로 바꿔지지 않으면은 광주는 그런 기회가 없습니다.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인터넷 방송 뉴스그룹 NGTV.